이 시스템을 알게 됐구나. 아, 여기 가사가 나오는구나. 아, 근데 진짜 밖에서 이거 들으면서 또 뭐 들고 있구나. 우리에게 새겨진 온유라는 플로우. 여러분의 흐름과 제 흐름이 함께 맞닿아서 앞으로도 쭉 갈 수 있는 게 진짜 행복해요. 감사합니다. 멋지다. 밖에서 그런 얘기하다 들어왔어요.
이진기 행복해.
행복하라고? 아, 행복해.
행복해.
더.
행복해. 이진기.
좋습니다. 너무 고마워. 밖에서 그런 얘기하다 들었어요. 뭔가 아, 진짜 노래 너무 잘한다고. 이게 높아서 못 부르는 사람이 있어요? 저는 이 노래가 높거든요? 맞아요? 맞다고?
기분이다.
불러달라고? 그럼 가사 한 번만 띄워주세요.